르네상스 시대의 조각가이며 화가였던 미켈란젤로가 어, 많은 작품들을 남겼는데요. 그 중에 피에타라고 하는 작품을 남겼습니다. 이 피에타라고 하는 것은 조각품인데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려서 어머니 마리아가 품에 안고 있는 그 모습을 어, 작품으로 남긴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켈란젤로가 이 똑같은 피에타를 네 점을 남겼습니다. 어, 한 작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네 개의 이 피에타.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로마에 있는 성 베드로 성당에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도 가서 봤는데 뭐 다 똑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지는데 어, 그 작가들의 또 비평가들에 의하면 그것이 참 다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네 개의 그 작품이요, 똑같은 작가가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 각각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어, 이 조각가들이 조각을 할 때 채석장에 가서 돌을 고르는데요. 자기가 어떤 작품을 만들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돌을 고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돌 속에서 자기가 그려내고 싶은 그 작품을 보면서 그 조각가는 결을 따라서 자르고 깎고 또 다듬는 이 작업을 통해서 바로 그 작품을 완성해 낸다고 합니다. 그런데 돌은 자신이 어떻게 될지, 자신을 통해서 어떤 작품이 나올지를 모르지만 조각가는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 돌에서 그 작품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며 깎고 또 가는 그러한 작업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똑같은 피에타를 생각하고 만들어냈지만 돌과 돌의 그 질과 결에 따라서 그리고 작가의 그 뜻과 계획에 따라서 다른 작품이 되는 것처럼요. 여러분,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라 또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그 질, 우리의 그 가진 우리의 그 원래의 모습, 그것을 다 따라서 하나님은 깎아내고 잘라내고 갈아내면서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작품을 만들고 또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바로 예레미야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 땅에 말씀하신, 약속하신 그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온전하게 이루신 새 언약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새 언약을 이루신 예수님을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소개하고 있는 이 히브리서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요, 바로 새 언약 안에 있는 우리, 우리가 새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이 무슨 의미이고 뿐만 아니라 그 새 언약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어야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영원한 대제사장이심을 설명하기 위해서요, 구약의 두 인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보면 아론을 소개합니다. 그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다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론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이 그 대제사장의 직무를 아론에게 주었던 것처럼 대제사장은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그에게 그 직무를 주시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요, 예수님 역시 하나님께서 그 대제사장의 그 직을 그에게 주셨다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사람들의 인기를 많이 얻어서 그 대제사장이라는 자리에 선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의해서 그 직무가 예수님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육 절과 십 절을 보면 또 다른 한 인물을 소개하는데 바로 멜기세덱입니다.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다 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그 이야기에서 처음 성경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여 살다가 그 조카 롯과 아브라함의 소유가 많아지면서 바로 이 조카 롯과 헤어지게 되었고 롯은 소돔 땅에 이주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소돔 땅에 그 부족들 간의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조카 롯과 그 가족들이 그 포로로 잡혀갔다는 이 소식을 아브라함이 전하, 전해 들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이요, 삼백십팔 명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 가서 전쟁을 벌여서 조카 롯과 그 가족들과 그 재물들을 다시 되찾아서 돌아옵니다. 이렇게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영접하는 소돔의 왕과 또 여러 부족들의 왕들이 영접하는데 그 가운데 한 왕이 바로 살렘 왕 멜기세덱이었다고 말합니다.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아브라함을 영접했습니다.
그러면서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을 보면 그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시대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아브라함 시대는 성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율법도 없었습니다. 아직 유대교의 종교적인 전승이 형성되지 않았던 그 시대가 아브라함의 시대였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언급하는 제사장, 멜기세덱이 제사장이다라고 하는 이것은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던 그 제사장과는 다른, 그러니까 그때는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제사장은 유대교라는 특정 종교에 포함되어져 있는 그 자리이지만, 지금 이 멜기세덱에게 말하는 이 제사장은요, 그 유대교라는 특정 종교를 뛰어넘는 보편적인 종교의 제사장, 즉 우주론적 차원에서의 제사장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지극히 높으신 분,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을 섬기는 제사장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멜기세덱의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하나님은요, 바로 세상의 창조자라는 점에서 동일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멜기세덱이 이렇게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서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고 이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주는 겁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요, 자기가 가진 것의 십분의 일을 그 멜기세덱에게 어, 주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멜기세덱이 축복하는 이 축복을 받아들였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머리를 숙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은 그냥 유대교라는 그 한 종교 안에 갇혀 있는 그런 제사장이 아니라 영원한 모든 우주론적인 그러한 대제사장으로서 바로 어, 아브라함이, 너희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머리를 숙이고 그 축복의 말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그 제사장.
그와 같은 제사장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유대인 너희들도 머리를 숙여서 받아들여야 할 대제사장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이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그 축복을 받으며 머리를 숙였던 것처럼 바로 유대인들, 너희는 아브라함의 후손인 너희들은 당연히 그 반차를 쫓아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그 예수님 앞에 엎드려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그 역할, 대제사장의 역할을 통해서 새 언약을 이루었음을 확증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을 보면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속죄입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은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죄를 속하는 속죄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속죄가 필요하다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죄가 있기 때문에, 이 죄로 인하여 막혀 있기 때문에 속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죄라는 것은 단지 파렴치하거나 남을 해치거나 또는 불의한 마음, 이러한 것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가 죄의 어떠한 결과들일 뿐이고요, 죄 자체는 아닙니다. 죄는 바로 훨씬 더 근본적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맺음으로 그들은 죄를 범하였고요. 이 죄는 모든 인류에게 흘러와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그 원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근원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어져 있는 바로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태어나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바르게 살려고 노력해도 이미 하나님과 분리되어진 완전한 그 평화, 완전하신 그분과 분리되어진 우리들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온전함을, 완전한 평화를 우리가 유지할 수 없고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평화를 깨뜨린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하고, 그 용서가 우리에게 주어질 때 완전하신 그 평화이신 바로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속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대제사장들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속죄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대제사장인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직접 죄 용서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을 보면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가운데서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데리고 와서 지붕을 뜯어 뜯으면서까지 예수님에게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단순히 병을 고치시는 그러한 치료자가 아니라 예수님은 바로 속죄의 주체로서 죄를 사하는 그러한 존재, 바로 그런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시는 분이었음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속죄를 이루는, 죄를 사하는, 죄를 없애는 바로 그러한 대제사장이셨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의 두 번째 역할은요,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에서는 인간 대신에 바쳐지는 소와 양과 비둘기 같은 동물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속죄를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동물을 바치는 그러한 대제사장들과는 달리 자기 자신을 희생 제물로 바치셨습니다. 오늘 팔 절을 보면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그 통치에 완전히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그리고 그가 받으시지 않아도 되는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순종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그 궁극적인 바로 희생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스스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담당하며 죽어가는, 죽으신 바로 그 희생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동물의 피를 통해서 희생 제물을 드리지 않아도 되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절을 보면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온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완전한 궁극적인 생명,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희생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예수님이 바로 그 가운데서 영원한 생명으로 완전한 생명인 부활을 이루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영원한 구원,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 되셨다. 바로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스스로 희생 제물이 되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고 대제사장의 그 역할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와 에스겔 선지자와 같은 이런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새 언약을 온전히 이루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하신 약속하신 새 언약을 온전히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면 우리는 그 새 언약 안에서 모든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은 우리가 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무의식 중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죄의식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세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로 인하여 두려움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세상의 그 풍파에 우리가 자유로울 수는 분명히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님이 온전히 이루신 새 언약 안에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에도 묶이지 아니하고 그 무엇에도 매이지 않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걸음, 그 걸음은요, 새 언약, 그 예수님이 온전히 이루신 새 언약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주어지더라도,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더라도요, 우리는 그 새 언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참된 기쁨과 자유를 세상에 빼앗기지 아니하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풍파가 우리에게 주어지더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내가 예수님이 온전히 이루신 새 언약 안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항상 그 안에서 기뻐하고 자유하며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달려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걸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적의 사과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본의 사과 농사를 짓는 평범한 농부였던 기무라 아키노리라고 하는 농부의 이야기입니다. 큰 과수원으로 사과를 어, 농사 짓고 있었는데 어느 날 농약을 뿌리던 아내가 일주일씩 앓아 눕는 것을 보고요. 야, 이 농약이 너무 몸에 해롭구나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리고 대책을 찾던 중에 자연농법이라는 책을 보았는데 그 책의 부제목이 아무것도 안 하는 농약도 비료도 안 쓰는 농업이라는 그 제목을 보고요. 그 책을 읽기 시작했답니다. 정신없이 그 책을 다 읽고 나서 결단하기를 이제 나도 농약과 비료를 쓰지 않는 이 바른 농법으로 이 과수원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결단을 했답니다. 그리고 농약과 비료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그러다 보니까 품종 개량으로 병충해에 약해져 있었던 사과나무에는 벌레가 대량으로 발생했고요. 잎은 병들어서 떨어졌습니다. 결국 그는 다 망하고 파산자라는 그러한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가난이 그를 몰아가는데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갔고요. 결국은 죽음을 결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그가 내몰아쳐지게 되었습니다. 이대로는 못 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죽음을 결심하고 산으로 올라갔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정말 이상한 한 나무를 보았습니다. 도토리 나무인데요. 도토리 나무에 도토리가 열렸는데 마치 사과나무에 사과가 열린 것처럼 도토리가 큼직한 것이 열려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그 나무를 보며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어떻게 저런 열매를 맺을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순간에 문득 드는 생각이, 야, 여기가 좋은 땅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러면서 그 나무를 쳐다보면서 생각을 했답니다. 아, 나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흙이, 땅이 중요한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고요. 내가 나무만 보고 흙은 보지 못했구나. 문제는 바로 땅 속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내려와서요, 건강함을 잃어버린 땅부터 그 원시성을 회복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과수원에 콩을 심고 그리고 잡초가 무성하게 그냥 내버려 두었답니다.
그렇게 방치했더니 신기하게도요, 나무가 다시 기력을 찾기 시작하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방치하고 나무가 점점 살아나는 이 시간이 한 삼 년 정도 되니까 그렇게 시작되는데, 삼 년 후에 과수원에 일곱 송이의 사과꽃이 피었답니다. 그러면서 사과는 딱 두 개를 수확했는데 그 맛이 이전의 사과 맛과는 정말 다른 기막힌 맛이었답니다. 그래서 그가 보았더니요, 다른 사과나무들은 보통 몇 미터 정도 뿌리를 내리는데 이 삼 년 사이에 그 나무가, 그 사과나무의 뿌리가요, 이십 미터 정도로 이렇게 뿌리가 내려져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땅을 회복시키고 그 땅에 자라나는 사과나무를 통해서 그는 기적의 사과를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바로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 때 다른 사과나무들은 뿌리채 뽑혀지지만 이십 미터 정도 뿌리를 내려 있는 이 사과나무, 이 기무라의 씨의 그 사과나무는요, 끄떡없이 버티더랍니다. 그러면서 열매, 사과 열매를 맺는데 다른 사과나무의 열매를 맺는 것보다 훨씬 더 당도가 높은 그런 사과 열매를 맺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똑같은 이 세상 속에 있지만 우리 인생의 뿌리를 여러분 어디에 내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에 우리 인생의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 인생의 가치와 의미가 달라지고요, 얼마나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에 따라 그 인생의 모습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이루신 새 언약 안에 우리는 있습니다. 바로 그 영원한 생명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있지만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이루신 새 언약 안에 우리는 뿌리를 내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그 뿌리가 얼마만큼 깊이 내려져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돌아보며 우리는 세상에서 더 이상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생명의 역사를 우리가 이루어가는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걸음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